나로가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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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요, 따끈따끈 신상매장 하나로마트 프리미엄 반포점에 왔습니다! 왜 왔냐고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설을 앞두고 반포점 방문 고객님들께 이 나로가 선물 세트를 쏘려고 왔어요! 탕탕탕탕! 탕! 회사 돈으로 선물 세트를 마구마구 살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laughs> 그럼 가볼까요? Come on, come on! 짜잔! 과일, 한우, 홍삼, 캔햄, 김 중에서 제일 받고 싶은 선물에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추첨공을 뽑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각 사진에 해당하는 선물을 뽑을 수 있어요. 맞다. 뽑기 전에 하나로마트 영수증을 꼭 보여주세요. 아? 자, 그러면 일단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이 나로가 먼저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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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 됐다! 빨리요, 빨리 열어주세요. 한우예요? 한우요? 한우라고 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우라고 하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알았으니까 한우라고 하라고요.
새해 복.
이거 다시 뽑아도 되죠? 어차피 연습이었으니까. 빨리 열어봐요. 빨리! 빨리 열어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하나의 친구 하나로마트. 뽑기 하실 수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제일 가장 받고 싶은 선물 하나 붙여주세요. 김이요. 자, 뽑기 한번 뽑아주세요. 홍삼 당첨되셨어요? 아, 진짜 축하드려요. 어머니 혹시 이번 설에도 하나로마트에서 장을 보실 건가요?
물론이죠.
정말요? 어떤 재료가 제일 좋을까요?
정육하고 과일이라고 생각해요.
아, 정육이랑 과일. 소감이 어떠세요?
아주 좋죠. 금년은 대박이에요.
대박이다, 대박! 아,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란란란란란. 안녕하세요. 추첨 한번 해주세요. 오, 한우! 자, 캡슐 한번 뽑아주시죠.
아쉽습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꽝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안녕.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이거 추첨 한번 해보고 가세요. 설 선물 세트 드립니다. 안녕히 가세요. 선물 세트 받아가세요. 괜찮으세요? 네. 스티커 하나 가장 받고 싶으신 선물 붙여주세요. 아우, 한우. 캡슐을 뽑아주시죠. 과연 가장 받고 싶으신 선물에 스티커를 붙여주시고요. 네, 그리고 캡슐을 뽑아주시면 돼요. 오, 한우요. 좋습니다. 캡슐 한번 뽑아주시죠. 어? 뭐야, 뭐야? 어머니, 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 새해 복 세 배 많이 받으세요. 괜찮아요. 어머니, 선물 받아가세요, 선물. 선물, 선물. 혹시 하나로마트에서 장 자주 보시나요?
예.
어떤 품목? 고기!
고기하고 과일.
고기랑 과일. 그렇군요. 네, 이번 설에도 하나로마트에서 장 보실 겁니까?
당연하죠.
아! 한우, 오케이. 캡슐 뽑아주세요. 열어주세요. 과연! 축하! 아, 축하! 아, 축하해요!
뽑게 돼서 너무 정말 감사하고요.
네. 네.
이 영광을 정말 어디에 돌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나로마트 정말 사랑합니다.
아! 아주 이용하세요?
저는 하나로마트 너무 좋아해요.
아, 정말요?
네.
저도 좋아요. 설 선물 세트 오행시 한번. 설!
설에 다 같이 행복을 나누며 선물을 주고받고 물건도 교환하며
선! 물! 어머, 어머, 새! 새, 새, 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해가 떠오르면.
트! 아! 축하드려요! 가을! 가을입니다! 가을 당첨됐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박 났어요.
네! 아, 회사 돈으로 좋은 일 했더니 기분이 더 좋아요. 너무 뿌듯해. 하하. 지금까지 하나로마트 반포점에서 나로였습니다. 안녕. <laughs> 제 거 따로 빼놓으셨죠? 아, 정말. 아, 바보같이 그걸 안 빼놓으시면 어떡해요. 아이, 정말.